제가 분양하는 피카소힐에는 구조가 8가지, 평수가 12가지가 있는데요. 2층부터 6층까지 구조, 평수 다양하고 주방의 싱크대 구조도 틀린데요. 2층에는 4가구가 있는데 201호, 202호, 203호, 204호가 다 구조가 달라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구조를 다 찍어봤거든요. 혹시 내가 신축 빌라를 산다면 이런 집을, 이런 주방을 사고 싶다? 어떤 거를 더 구조가 마음에 들다 생각하시는 분은 한번 댓글로 201호, 202호, 203호, 204호 한번 댓글로 남겨놔 보세요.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.